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구약의 말씀부터 차례로 보시겠습니다. 오늘 구약 말씀은 이사야 60장 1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부터 5절의 말씀, 개역 개정판 성경에는 구약 1041페이지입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무리가 다 모여 네게로 오느니라. 네 아들들은 먼 곳에서 오겠고 네 딸들은 안기어 올 것이라. 그때에 네가 보고 기쁜 빛을 내며 네 마음이 놀라고 또 화창하리니 이는 바다의 부가 네게로 돌아오며 이방 나라들의 재물이 네게로 옴이라. 아멘. 신약의 말씀은 에베소서 3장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3장 6절로 12절의 말씀, 신약성경 312페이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그러므로 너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복음 2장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장 1절로 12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아멘. 아멘. 예배서도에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새해 첫 주일입니다. 그래서 신년주일이라 이름을 하기도 하고 교회력으로는 주현절 첫째 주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교단에 따라서 오늘을 주현절이라고도 부르고 이 절기를 공현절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신현절이라 이렇게도 부릅니다. 영어로는 에피파니라는 말로 통일이 돼 있고 이 에피파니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 하면 라틴어의 에피파니아 또는 희랍어에서 나오는 똑같은 어원인데요. 그것은 드러낸다, 나타낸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성탄절이라고 한다면 그냥 한 아기가 태어났다 하는 그 이상의 의미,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로 왕으로 이 땅에 오셨음이 드디어 드러나는, 나타나는 그런 절기라고 하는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고, 교회 절기 중에 이 주현절은 매우 오랜 역사를 가지고 교회 안에서 지켜져 오고 있습니다. 스페인 같은 나라는 아직도 성탄절보다 이 주현절을 훨씬 더 축제적인 분위기로 맞이하고 지내고 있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복음서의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성탄의 이야기입니다. 아마 이번 성탄절을 지나면서 예배에 쭉 참석하신 분들은 거의 예배 때마다 이 말씀을 다 같이 한 번쯤은 다 들으셨을 것입니다. 또 우리 올해 들어서 신약 성경을 통독하다 보니까 1월 2일 날도 마태복음 2장의 말씀에서 이 말씀을 이미 또 한 번 듣게 되었습니다.
그럼 왜 이 주현절에 이 동방 박사의 이야기를 주님의 그리스도의 생에 있어서의 중요한 복음서의 본문으로 그렇게 기준으로 삼느냐? 그럼 동방 박사의 이야기 중에서 이 주현절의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동방에서부터 왔다는 말입니다. 그럼 지금 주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다시 말하자면 구언약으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왕으로 오신 것을 가장 먼저 알고 그것을 경배하러 오고 고백한 이들이 동방에서 온 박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박사냐 아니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들이 동방에서 왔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방은 어디입니까? 유대에 비해서 유대가 아닌, 이스라엘이 아닌 소위 이방 사람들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지역에 있는 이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왕이 오심을 알고 그리고 그를 가장 먼저 경배했다 하는 것이, 그래서 이 주현절에 있어서 동방 박사의 이야기가 매년마다 주요한 그런 이 절기를 우리가 가늠하는 그런 본문으로 지켜져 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신약과 구약의 말씀 중에 구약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의 말씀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리고 메시아를 보내신다고 한다면 일어날 새로운 언약에 대한 말씀이 쭉 이어지는 주중에 나오는 말씀인데, 그런 새 언약이 이제 선포되어지고 그리스도가 오면 일어날 일이 뭐냐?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일어나서 빛을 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을 모든 만민과 만방의 만국들이 그리고 만왕들이 보고, 그리고 그 빛을 향해서 이제 이 예루살렘으로 또는 이스라엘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인 곳으로 오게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귀한 말인데 사실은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이렇게 그리스도가 오시고 메시아가 오면 다른 민족들은 다 침침하고 어두운데 이 하나님의 백성만 마치 자체 발광체가 있어서 빛이 막 거기서 나가지고 그래서 그 빛을 보고 다른 사람들이 온다, 그런 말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건 아니건 또는 그것이 하나님이 지정하신 땅이건 아니건 그것은 모두가 다 어둡고 깜깜하긴 매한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왜 하나님의 백성이 일어나 빛을 발할 수 있느냐 하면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그들을 비추었기 때문이라는 말입니다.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보고 그곳으로 몰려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걸 좀 우리 일상에서 아주 쉬운 예로 들자면 이런 거지요. 여러분 혹시 칠흑같이 깜깜한 밤에 길을 걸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가려고 하는 그런 집을 찾는다든가 사람을 찾는다고 가정을 해보십시다. 그러면 집을 찾을 때 어떻게 찾느냐? 다른 집은 다 깜깜한데 내가 찾는 집은 그 집 자체에서 막 발광체가 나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빛이 나서 그래서 찾는 거 아닙니다. 대개는 그 집을 비추는 빛 때문에 그 집이 보이고 그래서 그 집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어둠 가운데서 만나는 것도 만날 사람을 어떻게 어둠 속에서 찾느냐? 그것은 다른 사람은 깜깜한데 그 사람만 막 발광체가 나가지고 야광빛이 나고 뭐 그래가지고서 찾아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끔씩 가다가 누구세요? 뭐야? 그러면 자기 얼굴을 쭉 비치면서 나야? 그러면 아, 그렇구나 하고 아는 거지요. 그와 비슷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백성들에 비해서 유난히 빛을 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오시면 그들은 자체적인 발광체의 역사를 이루어서 그래서 다른 사람이 볼 때 부러워하고 올 수밖에 없는 백성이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 똑같은 백성들인데 하나님께서 그 빛을 그 백성에게 비춰주셔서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그 빛을 보고 그리고 그들에게 온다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주현절에 이 이사야 60장에 주어진 말씀이 그대로 실현된 것이 동방 박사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 동방에서 박사들이 어떻게 길을 따라왔습니까? 별을 따라왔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별이 빛나는 것은 하늘에 빛납니다. 이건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질서를 조금 파괴하시고 그리고선 한 별을 이 박사들이 쫓아가는 곳으로 인도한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헤롯 성전에 왕궁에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이 베들레헴으로 향할 때 그들이 어디로 가야 좋을지 모를 때 그 빛이 다시 나타나서 인도하고 결국은 아기 예수가 있는 곳에 그 별빛이 머물렀더라. 쉽게 말하자면 영화적으로 얘기하면 스팟라이트가 별로부터 쭉 나와서 예수께서 있는 그곳에 비춰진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박사들은 그곳으로 갔다. 여러분, 성탄절 또 이 주현절에 우리가 봉독하는 이 동방 박사의 이야기는 박사들이 연구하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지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빛이 그 예수 그리스도에게 임하였기 때문에 그 빛을 따라서 그들은 멀리서 왔다고 하는 것이고, 이사야 60장에 만민들이 만방에서 몰려오는 가장 첫 번째 징조로 이 동방의 박사들이 왔다고 하는 것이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의도를 잇는 것입니다. 왜냐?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이 동방에서부터 그 주님을 있는 곳까지 왔을까요? 물론 별이 인도했죠. 그러나 그 별이 무슨 뜻인지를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 왕으로 오는 것에 대한 지식이 이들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그 사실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의 그리스도가 새 왕으로 난다고 하는 사실을 이미 다른 이방 지역의 사람이 알았고, 알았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믿었고, 그래서 그 빛이 어디로 비추는지를 따라서 찾아왔다. 그러니까 이 마태복음 2장의 성탄의 이야기는 그냥 어쩌다 일어난 희귀한 일이 아니라 이사야를 통해서 오래전에 예언되어진 그 말씀이 말씀대로 이루어진 그런 하나의 표징으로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을 오늘 신약의 말씀인 에베소서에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에베소 3장 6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됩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 함께라는 말이 그냥 이 말만 들으면 아, 이방인들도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같이 되고 같이 된다 이런 뜻인데, 사실은 여기 함께라는 말 전에 삭제된 그리고 생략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유대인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제는 전의 언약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민족에 지정되었던 것이 이제는 모든 사람들이 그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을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그리고 그들에 있어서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하나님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고 하는 이런 고백을 하고, 이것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기가 이것을 이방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비밀로 감추어졌던 것을 이제 드러나기 위해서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다라고 말하면서 그 일들을 구체적으로 일어나는 곳을 교회로 지명하고 있습니다. 3장 10절을 보시면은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이제 교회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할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주님이 오셨다는 사실을 선포하고 알게 하신다. 근데 세상에만 알게 하는 것이 아니라 10절에 보면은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까지도.
교회는 이제 이 빛이 세상의 빛으로 그리스도가 오셨고 그 빛을 이제 세상에 전하는 그런 터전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에베소서의 말씀을 이사야의 말씀하고 같이 연관해서 보면 무슨 말씀입니까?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들어서, 그래서 그 빛을 통해서 사람들은 아, 저기에 빛이 있다라고 그곳으로 가는 것처럼, 이제 바울은 교회가 그 일을 감당하며 교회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호와의 영광이 비춰지는 곳이요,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사람들은 세상에서 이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는 그런 은총을 향하는 모습으로 온다 하는 그런 말씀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빛을 발한다는 말은 다른 여느 세상의 많은 조직체보다 교회 자체가 발광할 수 있는, 이렇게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교회도 조직으로 보면 똑같습니다. 교회에 있는 사람도 다른 조직과 여느 다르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여느 백성들과 다르지 않은데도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시고, 그리고 이제는 모든 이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의 여호와의 영광의 빛을 예수 그리스도로 오게 하시고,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게 하시고, 그 안에 있는 이들은 다 세상의 빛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럼 복음서에 보면 주님께서 이 세상에 당신이 오신 여러 가지에 대해서 얘기하는 비유적인 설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 강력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배드리면서 세상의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맞이하는 의미에서 강단의 초를 밝히는 이유가 뭐냐? 주님은 세상의 빛이라는 그런 고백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세상의 빛이라는 고백을 믿으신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 교회가 주님의 귀한 그 빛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은 이 교회를 향해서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는 곳으로 그렇게 보여주고 온다는 사실을 또한 믿으셔야 합니다. 그 안에 거하는 우리가 다 이 세상의 빛으로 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복음서에 보면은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말은 해도 좋거나 아니면은 어떤 하이 랭킹의 스탠다드를 정해놓고 그런 걸 좀 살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아닙니다. 내가 세상의 빛으로 왔다는 사실을 믿는다고 한다면 내가 같이 나의 안에 거하는 자는 나로 인하여 세상의 빛이 되어진다는 말입니다. 아까 예를 든 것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어떤 존재들과 똑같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다 어둡습니다. 캄캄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비춰주는 예수 그리스도가 빛으로 오셨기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우리에게로 절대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을 옮겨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가끔씩 이런 얘기를 들으면 가슴이 벅차면서도 또 한편에서는 에이, 우리가 무슨 빛이야, 우리 교회가 무슨 빛이야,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단의 음성에 속지 마십시오. 그 이야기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될 때 네가 봐라, 네가 무슨 빛을 내, 무슨 모범이 돼, 네가 무슨 일해, 교회가 어떤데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사단의 유혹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깜깜이 칠흑 같은 밤에 불빛이 비춰지는 그 집이라고 해서 다른 집과 다른 것 아닙니다. 동일한 집들입니다. 다른 것이 있다면 그 집에 빛이 비춰졌기 때문에 그 빛이 그 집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빛으로 고백한다고 한다면 우리 또한 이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겸손한 고백으로 아유 그렇게 되고 싶지만 그럴 수 있나요? 이거는 겸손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믿지 아니하는 불신앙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 우리의 자체의 스스로의 빛 때문이 아닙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빛을 비춰주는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움, 바로 그 영광스러움 때문에 사람들은 우리 가운데서 그 빛을 보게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물론 우리 자신의 살아가는 형편이나 교회 여러 가지 현상들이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길을 자꾸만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주목하게 만듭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이 교회와 우리 자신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너희가 세상의 빛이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한 신앙을 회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계시록에 보면 맨 마지막에 주님께서 임하셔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그 나라가 임하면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빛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심이라. 주께서 오시는 그 주의 나라는 지금의 나라하고 무슨 우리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뭐 배터리가 더 발전해가지고 그렇게 발전을 많이 일으키는, 그래서 밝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떤 것도 장악할 수 없는 어둠이 사라진 것은 주의 그 영광스러운 빛이 그 나라에 영원히 비춰질 것이기 때문에 어둠이 없고 밤이 없는 세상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 말씀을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주실까요? 왜 이 말씀이 오늘 우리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게 하실까요? 새해를 시작하며 많은 포부를 갖습니다. 기대를 갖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다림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 모르긴 하지만 얼마나 안 했으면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었겠어요. 그럼 벌써 두 번이나 고꾸라졌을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를 볼 때 그렇습니다. 현상을 볼 때 그렇습니다. 뭐가 달라? 무슨 빛이 있어? 우리가 다 똑같은데.
그러나 여러분, 교회의 다름은 우리 자신의 발광체 때문이 아닙니다. 교회가 빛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은 우리 스스로 다른 데서 낼 수 없는 빛을 내라는 것이 아닙니다. 빛은 주께서 당신의 영광으로 덮어주실 것이고 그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그 믿음을 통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곳으로 나가야 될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려운 삶에 있어서 여기저길 봐도 오늘 본문 이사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세상은 어둡고 깜깜합니다. 그러나 그럴 때일수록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은 세상이 어둡고 깜깜하다고 하는 것으로 답답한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빛으로 비춰지는 곳, 예수께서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는 사실이 우리의 신앙의 근거가 되고 기본이 되고 또한 목표가 되는, 그리고 수단과 방법이 되는 귀한 삶을 통해서 올 한 해 빛의 자녀로, 빛의 아들과 딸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빛을 발하라는 말은 백성이 되면 자체로 빛을 낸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그 위에 비춰진다는 사실 때문임을 다시 일깨워 주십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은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 인해서 또 소양을 넓히고 인격을 함양하고 이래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빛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빛이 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주님, 이제 우리로 하여금 빛이 되려고 하는 노력이 아니라 나를 빛으로 삼으셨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그 약속을 믿고 빛을 따라 길을 떠났던 동방의 박사들처럼 우리 또한 우리 자신의 주님을 향해서 그 빛을 향해서 주목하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